나 머리통 동생보다 작아요, 진짜로. 내가 지금 약간 애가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천안근. <laughs> 천안. <laughs>
헬스장 사람들 모사 한번 해 않을래?
에? 헬스장 사람들이요? 헬스장 사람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원판 작은 거만 겁나 모아서 무게치는 양반 이런 에피소드.
나 그런 사람, 제가 트레이너였어서 그런 사람들 너무 싫어해가지고 <laughs> 보지도 않아. 제가 너무 싫어했어가지고 보지도 않아요. 진짜로 약간 민배 그러면은 진짜 아예 보지도 않았어가지고. 운동하면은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회원님들 오면은 가르쳐주는 게 있어요. 맛보기로 이제 이 회원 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운동을 해야 이분한테 더 도움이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어디부터 운동을 해야 하는지, 어떤 거가 제일 모자른지를 그냥 테스트하는 그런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있는데 30분씩 받는 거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가서 좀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이제 유튜브 운동남 말로만 운동을 진짜 많이 해. 말로만 운동, 진짜 운동 선수야. 보디빌더야. 그래가지고 지식이 조금 꽤 있다 생각하고 운동을 시키면은 진짜 관절 다 나가게끔 해요. 진짜로. 나 너무 그래가지고 포기했어. 나 그런 사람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그냥 포기해요. 왜냐면은 고집이 장난 아니거든, 진짜로. 제가 말이에요, 유튜브만 보고 이제 등 근육을 만들었어요. 선생님 한번 만져보실래요? 여기 한번 만져보실래요? 진짜로. 이렇게 하면서 아니, 괜찮아요, 진짜로. 아, 그러면 운동 열심히 하세요, 회원님. 괜찮습니다. 이러면 제가 유튜브 가지고 여기 이두도 만들고요. 제가 진짜로 유튜브 보고 옛날에 옛적에요. 제가 20kg 뺐습니다. 이런 거 운동 배우는 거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저는 혼자서 하는 거를 제일 좋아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회원님 알겠습니다. 전화 다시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이제 보내주지.
자, 두 번째 이제 선생님 저 진짜 이거 하고 싶어요. 이것도 빼고 싶고요. 이거 다 시킨 대로 다 할 수 있어요. 살만 빼면은 할 수 있어요. 하는데 회원님 민첩성을 위해서 회원님이 어떤 근력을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 조금만 해볼게요. 회원님 잘 하실 수 있겠죠? 이러면은 아, 무조건 시킨 대로 다 할게요. 진짜로 살만 뺄 수 있으면 제가 시킨 대로 다 할게요. 이런 다음에 이제 뛰는 거 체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버피 테스트를 할 거예요. 여기서 한 발 대고 다리 두 발 쭉 쭉 올라와서 점프 해서 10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한 번만 쉴게요. 한 번만 쉴게요. 한 번만 쉴게요. 네? 한 번만 쉰다고요? 한 번만 쉴게. 한 번만 쉴게요. 아, 진짜 토할 것 같아요. 진짜 토할 것 같아요. 그래도 회원님 5번이라도 한 번, 다섯 번만 힘내서 한번 해볼까요? 5번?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자, 둘. 선생님 한 번만 쉴게요. 1분만 쉴게요. 1분만. 3번만 조금만 참고 해볼까요? 회원님 근육도 만들고 살도 빼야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셋! 선생님 1분만, 1분만요. 1분만요. 진짜로. 진짜 1분만요. 제발요. 회원님 자꾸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제 막내 동생도 진짜로 10번이나 할 수 있어요. 10번이나. 회원님 힘내서 2번만 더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섯. 선생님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진짜 저 못하겠어요. 토할 것 같아. 진짜로. 토할 것 같아. 진짜로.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 진짜로. 이러고 가버려. 진짜로 내가 오버하는 것 같죠? 진짜 10명 중에 5명이 그래요. 반이. 그리고 여기서 또 유형이 있어요. 3명의 유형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하고 화장실을 갔는데 30분 동안 안 와요. 왜 안 오는지 아시에요? 운동 봐주는 게 30분이잖아. 30분 동안 안 와. 두 번째, 집에 갔어. <laughs> 세 번째, 제일 화나는 세 번째, 환불. <laughs> 자기랑 근력 운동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서 환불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환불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나는 죽어.
물빡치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나 버피 5개 시켰다고?
이 새끼 유형 안 물어봤으면 오늘 억울해서 잠 못 잤겠누 키키키윽.
환불 나왔어. <laughs> 진짜 내가 진짜 나 버피 5개 시켰는데 환불 나왔어. 나 진짜로 나 진짜 매니저님한테 오지게 혼나. 그래서 내가 되게 멘탈이 많이 나갔어요. 이제 조금 이제 경력이 생겨서 이제 그런 분들 보면은 이제 그냥 운동하세요. 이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시기 싫으면 하시지 마세요. 하고 싶은 대로 다 이용하세요. 이렇게 보내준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PT를 이제 시작을 해요, 이제.
그럼 헬스장 관광하다 가나? 키키키키으.
아니, 헬스장 관광하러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기구에 앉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다 돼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다리 운동하는 거. 그러면 자유롭게 운동하세요, 회원님. 아유, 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겁나 열심히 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laughs> 이렇게 오지게 하면 이제 그 다음날에 이제 무릎 나가가지고 이제 선생님 그 회원권 정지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와가지고 아 회원님 왜 그러세요? 아 이번에 출장 가세요 하면 아니 어제 그 기구 사용했는데 무릎 관절이 너무 아파서 한 달 정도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세요? 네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가는 거지.
키키키 덤벨 콜렉터는 없었어요.
콜렉터가 뭐예요? 덤벨 키로수마다 두 개씩 계속 한 자리에 모으는 사람? 그런 사람 진짜 많죠. 근데 그런 사람 많은데 가서 말해요. 그러면 제가 가서 이렇게 하죠. <laughs> 그런 사람도 있어. 온 덤벨을 끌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로. 온 덤벨을 다 끌어와. 자기 앞에다가 이렇게 다 놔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다 놔둬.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또 이렇게 다 놔둬. 이렇게 다 놔두면은 이제 제가 가가지고 이제 아 회원님 운동 열심히 하시네요. 다 쓰셨어요? 다 쓰신 거죠? 제가 가져다 놓겠습니다, 회원님. 운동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놔둬. 이것도 다 쓰신 거 맞으세요? 이거 저기 회원님이 찾으셔가지고 다 쓰셨어요? 제가 가져다 놓을게요. 아, 회원님 이거는 다 쓰셨어요? 아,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가져다 놓을게요. 이렇게 다 놔두는 거야. <laughs> 그러면 이제 회원님이 이제 정리를 잘하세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예, 이두 운동하는 기계 아세요? 이렇게 거꾸로 앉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대고 여기서 이렇게 이두 운동하는 거란 말이야. 남자는 팔뚝이지. 남자는 팔뚝이지 하면서 여기를 오지게 걷어. 이렇게. 그거를 꼽아, 이제. 쿵 꼽아. 한 80kg 꼽아갖고. 여기서 이제 되니까 안 된단 말이야. 어이! 어이! 이렇게, 어이! 이렇게 해가지고 80kg 꽂아가지고 이제 다리 힘으로다가 2도 운동을 어이! 어이! 이렇게 하는 운동. 그럼 내가 가가지고 회원님들의 소음이 시끄럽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옆에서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진짜 죄송한데 회원님들이 시끄럽다고 하셔가지고.
반동분자 세길의 총사령이구.
<laughs> 그리고 또 있어. 내가 진짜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정말 이만한 봉에다가 이제 5kg를 달아놔. 5kg씩 이렇게 달아놓은 다음에 이렇게 놔둬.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달아놓은 게 누가 달아놓은 건지 달아놨는지도 몰라요. 모르는데 뭐 때문에 제가 이 사람을 알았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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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쾅 놓고 하이! 하이!
하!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지게 이거 새끼손가락으로도 이거 드는 거 이거 해가지고 이거를 갑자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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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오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빌더분인가 소리로 듣기에는 빌더분 오셨나 해가지고 쳐다봤는데 이만한 거 꽂아가지고
이 새끼야 키키윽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키키키윽.
진짜야. 와 진짜 진짜라고요. 진짜예요. MSG 아니야. 진짜야.